일본 음악 시장에 데뷔하기까지 김호중에게 생각지 못한 장애물이 숨어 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언제나 완벽해 보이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마찬가지이겠지만 그의 경우엔 시력 저하라는 현실적 문제와 맞닥뜨린 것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조명과 팬들의 시선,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선명하게 누리고 싶었지만 계속 떨어지는 시력 때문에 공연은 물론 일상에도 불편이 커졌죠. 게다가 일본 진출을 앞두고 최상의 컨디션으로 팬들을 만나야 한다는 마음이 한층 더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문제를 방치하기에는 이미 한창 무대 위에서 활약하는 가수에게 지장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김호중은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바로 소위 레이저 눈 수술이라 불리는 시력 교정 수술을 받기로 한 것이죠. 사실 이 선택은 결코 가벼운 결정이 아닙니다. 수술이라는 게 대부분 그렇듯 예상치 못한 위험이나 부작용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김호중은 곰곰이 고민한 끝에 자신에게 주어진 시기를 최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부모님과 긴 시간 상의했고 소속사 및 간호팀 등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며 수술을 결심했습니다. 동시에 그는 시력이 망가진 채로 무대에 서는 것은 오히려 더 큰 리스크를 감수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 투어를 준비하던 시점에서 점점 흐릿해지는 시야가 도무지 견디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정해진 날짜가 다가왔을 때 걱정과 기대가 교차하는 복잡한 기분을 안고 수술실에 들어갔습니다. 의료진 역시 김호중의 유명 가수라는 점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더욱 세심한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수술 과정은 간단했지만 최근 기술이 발전한 덕분에 전체 일정이 비교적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수술 후 회복을 위한 일정한 각막 안정기 같은 절차가 필요했지만 그는 특유의 근성으로 이 기간을 버텨냈습니다. 물론 이때 스케줄 조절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수술 직후에는 일시적으로 눈을 혹사시키면 안 되고 조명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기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그는 소속사가 합심해 만든 최적화된 회복 계획을 따라 착실히 회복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김호중의 시야가 이전보다 훨씬 선명해졌다고 느껴졌습니다. 마치 한 겹 구름이 걷힌 하늘을 보는 듯 사물의 윤곽과 빛의 디테일이 또렷이 살아나는 기분이었다고 합니다. 이는 그가 무대에서 퍼포먼스를 펼칠 때 곧바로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기존엔 시야가 잘 확보되지 않아 관객들의 반응을 100% 포착하기 어려웠고 콘택트렌즈나 안경을 착용했어도 조명에 따라 번지거나 건조감이 생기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런 걱정에서 벗어나 더 자유롭게 무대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이죠. 무대뿐만이 아닙니다. 가령 해외 스케줄을 소화하기 위해 이동할 때도 렌즈나 안경을 챙기느라 번거로웠던 적이 많았다고 합니다.
공연이 길어지면 눈에 피로해져 집중력이 떨어지고 또 땀 흘리며 춤을 추다 보면 렌즈가 말썽을 부리는 경우도 있었죠. 그런데 수술 뒤로는 그런 자잘한 고민에서 해방되어 자연스럽게 퍼포먼스 전체 퀄리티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일본 데뷔 무대를 준비하며 그는 일본 팬들 앞에 설 때 가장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말했는데 시력 교정은 그 완벽함에 한층 더 가까워진 길이 되었습니다. 김호중 본인도 이 수술이 자신의 음악 인생에 엄청난 전환점이 될 것이라 예감했다고 합니다. 단순히 보기 편해진다는 걸 넘어 마음가짐 자체가 달라졌다는 언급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시야가 흐릿할 때는 무대 위에서 살짝 움츠러들거나 자신이 원하는 동선을 정확히 못 잡는 경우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명료하게 보이니 무대 구성과 동선을 훨씬 자유롭게 구상할 수 있고 관객 한 명 한 명의 표정까지 놓치지 않고 호흡을 맞출 수 있게 된 겁니다. 내가 정말 무대에서 날아다니는 느낌이 뭔지 이번에야말로 실감한다 고 그는 말했습니다. 부모님과 간호 스태프들이 보인 지원은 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사실 수술 직후에는 일시적으로 밝은 빛을 피하거나 눈을 혹사시키지 않는 등 까다로운 관리가 요구됩니다. 스케줄이 빽빽한 가수에게 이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러나 그는 주변 사람들의 철저한 케어 덕분에 회복 과정에서 무리 없이 휴식 시간을 확보했고 스트레스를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점이 빠른 회복에 큰 기여를 했음은 분명합니다. 김호중은 이제 더 이상 실력 문제에 가로막히지 않고 오로지 음악과 무대에 집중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실제로 수술 이후 처음으로 가진 리허설에서 그는 조명, 무대 세트, 카메라 앵글 등 모든 게 훨씬 더 잘 보인다고 감탄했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본어 공부에도 한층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해요. 예전엔 소형 교재나 자막을 읽을 때 눈이 피로해지는 탓에 집중력이 떨어졌는데 요즘은 그런 번거로움 없이 하루 종일 공부를 해도 크게 힘들지 않다는 겁니다. 이 수술은 단순히 육체적 편리함 이상의 의미를 지니는 듯합니다. 김호중은 마음의 짐이 사라졌다고 표현합니다. 시력이 좋지 않았던 때의 기억이 그를 어떤 식으로든 움츠러들게 만들고 있었다면 지금은 마치 날개를 단 듯한 해방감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 해방감이 곧 노래와 퍼포먼스에 담길 것이고 이를 바라보는 팬들은 한층 업그레이드된 그의 무대를 접하게 될 테니 다가올 공연이 기대될 수밖에 없겠죠. 이제 모든 준비를 마친 김호중은 일본으로 향할 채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콘서트 일정과 방송 출연, 현지 팬들과의 만남 등 다양한 계획이 줄줄이 잡혀있다고 하니 머지않아 또 다른 멋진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시력 교정 후 처음 선보일 일본 무대에서 그는 새로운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더욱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를 펼칠 예정입니다. 팬들은 김호중이 보여주는 진짜 무대 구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